오늘은 제가 삼십 명 이벤트를 할 거예요. 제가 삼십 명 되려면 조금 많이 멀었죠? 그래가지고 몇 명만 더 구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바로 어떤 이벤트냐면 지금 보셨겠지만 지금 눈치채셨을 수도 있어요. 제가 잘못 눌려가지고. 자, 바로 알비노 박쥐 이벤트입니다. 제가 동생한테 알비노 박쥐를 얻었거든요. 아, 지금 때리려고 해. 아, 아야. 그래가지고 지금 이 알비노 박쥐를 그 이벤트용으로 쓰려고 합니다. 우리 거지신 분들 있죠. 입양 거지신 분들은 요거 꼭 드릴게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좋은 말 쓰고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암튼 제가 키우지는 않을 거예요. 갓난펫부터 차곡차곡 키워보세요. 죄송하지만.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자기가 당첨 안 됐다고 구독 취소하는 건 no no. 다음 기회가 있다고요. 저는 이벤트를 십 명, 십 명씩 하니까 제가 바꿀게요. 십 명, 십 명씩 이벤트를 한 거라고. 그리고 다음 이벤트는 바로 이 이벤트입니다. 요거는 가졌을 수도 있어요. 음, 뭐냐면 바로 네네 요거랑 그리고 아니 저거 공룡펫 하나입니다. 요거 있으면 되고요. 지금 알비노 박쥐 이벤트 하니까 꼭꼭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모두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